안녕하세요, 하진입니다. 오늘은 힐리스 타기 연습을 할 건데 제가 힐리스를 아예 못 타요. 그리고 지금 집에 엄청 시끄러워요. 잠시만요. 네, 잠시만요. 지금 윗집 할머니가 있어가지고 지금 안 할게요. 네, 지금 할게요. 아, 넘어질 뻔했어요. 자, 오, 카메라가 제 몸이 될 거니까 보세요. 오, 오, 힘드네요, 이게. 오, 조금만 연습해도 될 것 같은데. 해볼게요. 오, 좀 이상하네요. 됐다. 네, 힐리스 연습 끝이에요. 오, 유리님 거예요. 유리님이
나 숨어 있는데.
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
아, 나 치마
자전거를 못,
찍지 마.
지금 신발만 보여요.
나 찍지 마. 머리 찍으면 되는 뭐 팔목까지 다 되지. 막 문을 닫을까 내가?
유리님 지금 잘하고 있는데 저는 힐리스를 타겠습니다. 문 닫아드려요?
네.
나오세요. 자, 많이 늘었죠? 이것을 연습하는데 진짜 많이 걸렸어요.
저 좀 도와주세요. 저 좀 도와주세요.
한 달 정도 걸렸는데 지금 딱 해보니까 됐네요.
저 좀 도와.
요 정도밖에 안 갔어요. 가짜 힐리스다 보니까 휠리스다 보니까 힐리스가 아니라 휠리스다 보니까 엄청 이상해졌네요. 지금 제가 제 영상 뭐란 말 해야 되지?
근데 힐리스 타는 거 별로 사람도 안 좋아해.
왜요?
안 좋아. 어떻게 그 신발 하나 갖고 좋아해?
이거 엄청
그거 100개는 있어요.
유행이에요.
유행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유행은 이미 지났어. 지금 사고 난다고 막 하고 있잖아.
자, 가위바위보. 유리님 지금 주먹 내가지고 제가 졌네요.
아우! 진짜.
자, 연습을 다 했으니까 여러분들 조금 이따가 집에서 뵐게요. 안녕, 안녕.